야!
둔두두두두두두두두.
뭐야 이거 갑자기?
자!
여긴 어디지?
아, 여긴 어디야? 어. 아, 아, 잠깐만, 어, 뭐야, 뭐야, 너희들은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누구냐? 예!
아, 아, 안 돼.
하!
이, 나 관리 좀 해야 돼.
야! 역시 아직 부상당한 상태로 무린가? 아니, 가능해.
자, 가자! 자, 쏘자!
으악!
자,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니칼라리, 네. 이럴 수가. 잠깐만. 그러면 진화하고 오겠다.
어딜 가는 것이냐?
진화하고, 진화하고 있다. 방해하면 가만두지 않, 않을 것이다.
그럼 나도 마찬가지지.
방해하면 넌 군법에 따를 것이다.
아니다! 난 전혀 그런 명백한 진실을 모른다.
그래? 그러면은 직접 당해보던가.
그래, 한번 싸보신지. 자!
아타!
차! 타! 강하고 친구가 되는 게 좋을 것 같군.
이럴 수가. 어쩔 수 없고 승부가 안 나니까 친구가 되는 수밖에.
좋아. 일단 오늘 연구소에 갔다. 아, 타!
공룡연구소에 가는 거야?
아, 어, 좀 걸리적거리네. 블루 잘 있었냐?
블루는 잘 있었던가? 블루는 잘 있었어. 쟤요? 그러면 혹시 에코 아직 자고 있단다?
에코는 잘 있었죠? 그래요, 알았어요. 그럼 우린 친구를 더 사귀고 가자. 자, 저 토네이도야, 토네이도. 자, 아, 여긴 어디지? 어, 아, 아, 아,
뜨! 설마 네가 설마 으 설마 네 놈이
그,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이래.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너 설마 내 엄마를 해친 건 아니겠지?
뭔 소리냐?
내 엄마를 해친 건 아니겠지? 어.
난 네 엄마를 모른다.
음, 너 때문에 엄마가 죽은 걸지도 모르니까 싸우자!
엄마는 죽지 않았을 거야.
야!
찌, 짝!
어림없는 소리! 찌! <laughs> 역시, 역시 무술 실력은 무술 실력이 뛰어나군. 하지만 여기까지다!
짜, 짜,
씨.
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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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음에 다시 오겠다.
아, 그래. 아니, 잠깐만! 친구가 되는 거 어떤가? 내가 네 엄마를 같이 찾아주겠다.
조, 뭐라고? 진짜냐?
그렇다.
좋아.
나는 네 엄마를 해칠 생각도 없다.
좋아. 잠깐, 그럼 나도 떠나는 게 어떨까? 누구냐?
누구지? 넌 설마 그 불마법사인지 많이 들어봤어.
응, 맞아. 난 불마법사 엔지야.
그래, 그러면 우리 함께 모험을 떠나는 거야.
좋아.
이 편에 계속.